귀한 찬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모든 평화와 축복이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 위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우리 성전이 꽉 찼습니다. 우리 뒷면에 보시면은 우리 교회 학교 우리 학생들이 지금 함께하고 있는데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환영하는 마음으로, 우리 진급을 축복하는 마음으로 우리 박수로 축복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햇살이 조금 바뀌었죠. 이제 가을 햇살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공기도 더 신선해지고 하나님, 우리에게 이 열매 맺는 새 계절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 주님의 자녀들이 새롭게 열매 맺는 하나님의 나라를 열매 맺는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을 통해 이 땅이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저들을 양육하고 기도할 때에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성령 충만 받기 위하여 주님의 이름 세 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성령님, 이 시간 주님을 더욱더 인정합니다. 환영합니다. 모셔드립니다. 의지합니다. 우리 이 시간 주님의 자녀들 위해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이 아름다운 계절, 새로운 학년을 시작하는 우리 모두들 위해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아름답게 열매 맺도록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들의 각 가정마다, 일터마다, 삶의 자리자리 구석구석에 이미 새 일을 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 받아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매일매일 순간 그것을 누리고 증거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누리고 상한 마음과 상처 입은 모든 심령들이 우리의 모든 예배와 찬양과 기도를 통하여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회복되어지고 메마른 골짜기가 주님의 성령의 생수의 강물로 채워지며 갈라지고 찢어진 모든 것이 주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 인정합니다. 환영합니다. 모셔드립니다. 의지합니다. 이 시간 모든 예배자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열매 맺는 계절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새로운 학년으로 진급하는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며 온 교회가 한 예배로 모였습니다. 유치부로부터 소망교구에 이르기까지 전 세대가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하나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말씀이 육신 되신 예수님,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 안에 충만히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누가복음 17장 20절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로 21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함께 봉독하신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의 혁명, 하나님의 혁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혁명은 국가 기초, 사회 제도, 경제 제도, 조직이 이 변하는 시대를 잘 담아내지 못할 때 기존의 틀을 깨뜨리고 근본적으로 모든 것을 다시 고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혁명을 바라보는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완전히 파괴하는 관점, 그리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고 믿는 관점, 그리고 새로움을, 우리 안에서 새로움을 발견하고 그 새로운 길로 함께 순종하며 나아가는 관점. 얼마 전에 이 핵미사일 발사하는 장면과 그리고 우주로 쏘아 올리는 이 우주선의 장면이 참 닮아 있다라는 것을 사진을 보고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느 쪽이 핵미사일이고 어느 쪽이 우주선인 것 같아 보이시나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나, 둘, 셋. 네, 맞으셨습니까? 저는 잘 구분이 안 됐습니다. 어떤 게 우주선이고 핵미사일인지. 겉으로 볼 때에는 혁명이라는 이름으로 같아 보이지만 핵미사일은 어떻죠? 모든 것을 다 파괴하고 결국 그 끝에는 죽음밖에 남질 않습니다. 그러나 우주선은 어떻죠? 우주선을 타고 우주로 날아 올라가는 이유는 그곳에서 새로움을 발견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가 성령 안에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날마다 새로움을 발견하게 하시며 모든 것이 파괴된 이 세상, 하나님께서는 이미 새 일을 행하시며 하나님의 혁명을 일으키고 계시는 것들을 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 되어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첫째로 사랑으로 세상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충분히 느끼고 인식하는 자녀는 건강한 자존감을 가지고 자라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자랄 때 우리는 아이들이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도록 자녀들을 많이 안아주고 또 사랑한다는 말을 해주며 축복하며 우리가 이런 표현을 잘 해주어야 됩니다.
이렇게 부모님의 사랑을 충분히 경험한 사람은 건강한 자존감을 가지고 연약한 이웃을 사랑하고 또 이웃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함께 행복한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 건강한 자존감을 가지고 이 사랑받고 또 사랑하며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우리 창세기 1장 1절로 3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저는 항상 창세기의 첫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는 장면을 상상하면은 떠오르는 한 장면이 있습니다. 엄마의 뱃속에서 지금도 태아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그 모습이 상상이 됩니다. 끝도 없는 어두움과 이 캄캄함 속에 새 생명이 시작되며 최초의 의식과 이 감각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출렁이는 엄마의 양수에 이 바닷속에 있는 태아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이 양수의 바다 위를 운행하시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빛이 있으라. 태아는 그렇게 하나님의 빛을 엄마의 뱃속에서 느끼게 되는 것이죠. 이 세상의 모든 엄마는 임신하고 출산하는 과정에서 사실 말로 다 할 수 없는 육신의 고통과 이 수고로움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임신과 이 출산의 과정을 하나님의 사랑의 창조라는 관점으로 바라보게 되면은 오늘도 무한한 사랑으로 새롭게 우리에게 새 생명을 창조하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를 깨닫는 은혜를 깨닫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기쁨으로 창조된 존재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돌봄과 희생의 사랑을 통해 모든 자녀들은 건강한 자존감을 가지고 사랑받고 사랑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때때로 우리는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이러한 따스한 사랑을 충분히 경험하지 못한 채 우리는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고 떠난 아담과 하와의 죄로 우리가 스스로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고 두려워하며 죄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떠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를 사랑으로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결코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실수로 존재하는 생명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늘의 새와 들판의 이름 모를 풀도 먹이시고 입히시는 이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사랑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사람은 실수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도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충만한 사랑으로 창조되어 사랑받고 사랑하는 하나님 나라를 누리도록 창조된 줄 믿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17장 20절 하반절에서 21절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세상이 가져오는 의심과 경쟁 속에 자기 열심으로 사랑을 갈구하지 마십시오. 우리를 향한 무한한 사랑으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주시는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시고 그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우리의 모든 삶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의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고 누리고 증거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로 우리에게 생명 주신 예수님을 함께 만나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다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 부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온 교회에 우리의 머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1장 23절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몸은 머리의 지배를 받습니다. 우리의 몸은 우리의 생각, 우리의 머리의 지배를 받습니다. 머리의 생각과 판단에 의해서 이 몸은 행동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삶을 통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는지 그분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에 시험과 유혹이 다가올 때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시험과 마귀가 가져오는 유혹을 이길 수 있는지 그 이기는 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 모든 필요의 공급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죽은 나사로를 무덤에서 부르시며 생명의 주권은 사람이 아닌 또는 환경이 아닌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분명히 알려주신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머리가 되시며 우리의 생명의 길이 되셨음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머리가 되시며 우리가 주님의 몸이 되었다는 것은 그냥 우리가 피상적으로 생각하고 외치는 구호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성령으로 우리를 찾아오시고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에게 함께 가자, 일어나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16장 24절로 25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예수님과 함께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우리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지금 무엇이 여러분의 십자가가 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입니까? 여러분의 배우자, 자녀들입니까? 혹시 부모님이십니까? 혹은 직장에서 나를 핍박하는 그 누군가가 여러분의 십자가가 되고 계십니까? 재정적인 어려움 또는 육신의 건강의 문제가 지금 여러분들의 십자가가 되고 있습니까? 우리 함께 힘차게 로마서 8장 38절로 39절 말씀을 함께 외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영원한 사랑과 생명을 주셨습니다. 육신의 눈앞에 보이는 잠깐 있다가 사라질 돈과 외모와 권세에 집중하지 마십시오. 거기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이 세상 그 무엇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자유케 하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우리에게 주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십자가 생명의 전달자, 제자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를 통해 새 일을 행하시는 성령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이 누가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여리고 성으로 가시던 그 길에서 만나셔서 치유하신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누가복음에 나옵니다. 여리고로 가는 길에 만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외쳤던 이 맹인, 그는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질문하던 부자 관리 청년, 또 예수님의 만져주심을 바라며 다가온 어린 아기와 그들의 부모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길 위에서 만나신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 유일하게 이 누가복음에 그 이름이, 만난 사람의 이름이 기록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여리고성의 세리장, 그곳의 세무관리 국장이었겠죠. 세리장이었던 삭개오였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19장 1절로 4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아멘. 일본 기독교 화가인 와타나베 소이치라는 화가가 그린 삭개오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야 내려오라 라고 말씀하실 때 삭개오의 마음에 예수님의 음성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게 되어지고 그의 얼굴과 그의 삶이 정말 꽃처럼 환하게 부활의 꽃으로 피어나는 모습이 이 노란색으로, 생명을 상징하는 노란색으로 잘 표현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삭개오는 세리장이라는 이 사회적 지위가 있었습니다. 또한 그는 부자였습니다. 예수님을 둘러싼 사람들을 다 비키라고 하고 비서를 보내서 예수님을 단독으로 독대할 수 있을 그런 권세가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보기 위해 세리장이라는 자신의 사회적 신분과 권세를 버리고 겸손히 나무 위에 올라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세리장, 겸손한 삭개오를 보시고 그를 부르십니다. 우리 누가복음 19장 5절로 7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덴마크 화가인 닐스 라르슨 스티븐이라는 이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그린 또 삭개오라는 동일한 이름의 이 그림입니다. 저기 보면은 분명히 예수님이 가운데 서 계시고 삭개오가 나무 위에 있습니다. 그림 제목은 삭개오인데 삭개오나 아니면 예수님이 주인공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개를 45도 바닥으로 떨구고 있는 초록색 옷을 입고 있는 한 사람을 우리가 보게 되죠. 초록색은 화려하지만 죽음을 상징하는 색깔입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 속에서, 삭개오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 안에 성령으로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생명의 꽃으로 새롭게 피어나는 우리의 모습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예수님이 세리와 어울린다며 이웃을 비난하고 삭개오를 비난하고 수군거리며 거부하고 있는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러한 거칠어진 우리들의 마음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고개를 바닥으로 떨구고 있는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동시에 이 이야기 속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피해 겸손한 마음으로 간절히 예수님을 보기 위해 나무에 올라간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누가복음 19장 8절로 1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일상 속에 삭개오를 찾아온 예수님은 우리의 일상 속에도 날마다 찾아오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실 때에 우리에겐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전에는 가난하고 불쌍한 이웃을 착취하고 빼앗는 사람이었습니다. 혹은 불쌍한 이웃이 내 곁에 있어도 돌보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의 눈에 그동안 보이지 않던 내 곁에 있는 연약한 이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내 남편, 내 아내의 연약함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또는 내 자녀의, 내 부모님의, 내 형제자매의 연약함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움켜쥐고 사는 삶이 아닌 내 삶의 공급자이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그 모든 이웃들을 사랑으로 섬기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혁명 속으로 우리를 들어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문화가 성령으로 변화된 우리의 삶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 나라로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주보를 받으셨을 때에 조금 달라진 부분을 혹시 느끼셨습니까? 우리 주보 색깔이 바뀌었죠. 일단 우리 갈색으로 이 가을에 열매 맺는 색깔로 바뀌었습니다. 우리 수고해 주시는 우리 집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주일 교육부 예배 첫면을 보시면은 EM, 우리 English Ministry 그 사역이 있는 그 공간에 Young Adult Community Worship이라는 이 새로운 그룹이 적혀 있는 모습을 여러분 보게 되실 겁니다. 제가 작년에 이 교회 담임 목사로 부임하게 된 이후에 가장 먼저 만난 부서가 있었습니다. EM이었습니다. EM. 그리고 아동부의 또 학부모님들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자신들의 자녀들이 2세로 자라나고 있는데 우리 교회는 이제 어떻게 그것들을 준비해 갈 것입니까? 또 그동안 여기서 신앙생활 해보면서 그 부분에 있어서의 아쉬움과 또 아픔과 상처들이 있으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내가 아직 알지 못하는 깊은 상처가 우리 교회 안에 있구나. 또 아픔이 있구나. 그것을 어떻게 주님 안에서 함께 치유하며 또 회복하며 나아가야 될까? 그래서 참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좋은 EM 사역자를 찾기 위해서 또 신학교의 문을 두드리기도 하고 이 근처에 있는 신학교들의 문을 두드리기도 하고 또 여러 다양한 방법으로 사람들을 또 동원해서 알아보기도 하고 광고를 해보기도 하고 지난 1년 반이 넘는 시간 동안 참 많은 우리 교역자님들과 함께 노력을 했었습니다. 도저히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적인 정말 예수님 같은 그런 EM 담당 교역자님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마음이 답답해서 어느 새벽 기도를 하던 어느 날, 하나님, 저한테 왜 이러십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한테 좀 방언을, 영어의 방언을 <laughs> 주셔서 좀 영어로 막 좀 자유롭게 말하게 하시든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준비가 되었니? 나는 이미 너희들 안에서 새 일을 행하고 있다. 나는 이미 새 일을 행하고 있어. 너희들의 자녀들, 너희들이 양육하는 거 아니야. 내가 이미 너희들의 자녀들의 부모가 되어 그들을 키우고 있다. 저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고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고요? 저는 보이지가 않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이번에 우리 체육대회를 하고 있던 우리 소프트볼 팀 이제 연습하는 장소에 저도 이제 아이들을 내려주기 위해서 픽업해주고 내려주기 위해서 가게 됐는데 거기서 극심한 소외감을 제가 느꼈습니다. 무엇이었냐면 거기에 모인 청소년 또 청장년들이 서로 영어로 얘기를 하면서 막 즐겁게 이 소프트볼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기분 좋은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나는 저들이 하는 말, 뭐 별말은 아니었을 거예요. 자, 던진다, 받아라. 자, 왼쪽으로 가, 팔을 뻗어, 뭐 그런 이야기들이었겠죠. 근데 저는 그 문화 속에 들어가질 못하는 거예요. 극도의 외로움을 느꼈지만, 어떤 배제감을 느꼈지만 너무나 기뻤어요. 와, 저 10대에서 30대 혹은 40대 초반의 저분들이 함께 하나님께서 저들 안에서 무언가를 이루어가고 계시는구나. 저는 너무나도 기쁜 마음으로 가슴 벅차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우리가 캐시크릭을 아직 가지는 못했지만 곧 9월 말과 10월 초에 가게 될 텐데요. 산불로 말미암아 가지 못했지만 그 선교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영어 예배를 저희가 주일 오후에 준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청소년부와 청년들 중에 선교를 가는 지체들과 함께 영어로만 worship을 했었습니다. 찬양도, 찬양 인도도, 말씀도 우리가 함께 영어로 예배를 드리는 그 7주간 동안 예배를 드리는데 저는 너무나도 역동적으로 하나님께서 새 일을 일으키시는 장면들을 그 안에서 함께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가 이미 새 일을 준비하고 하고 있다. 너는 그것을 누릴 준비를 하고 있느냐? 너는 마음을 열고 하나 될 준비를 하고 있느냐? 너는 마음을 열고 지금 내가 역사할 수 있는 그 공간을 너의 삶 속에 준비하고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아무리 좋은 사역자, 최고의 최신 학위와 최고의 언어와 문화로 무장한 사람, 아무리 우리가 예수님 같은 분 모셔온다고 해도 또 다른 십자가를 그분에게 안겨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변화되어야 됩니다. 아멘. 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가 변화되어야 됩니다. 영어로 새로운 이 문화 속에서 이제 배우자를 다른 인종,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배우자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그들이 또 새로운 가정을 이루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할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교회에서 영어 스쿨을 마련할 테니까 와서 영어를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실 때에 기존의 율법으로 말미암아 비난하고 정죄하며 상처 입은 마음으로 서로를 헐뜯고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의 모든 마음의 벽들이 무너지게 되어지고 성령으로 우리 안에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여러분 발견하시고 누리시고 승리하는 그 여러분의 가정과 삶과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